네, 직구로 구매한 이십일 인치, 예, offset은 삼 점 오. 예, 그러니까 우리 touring, touring 지금 보이는 로터가 두 개죠. 더블 디스크용이니까 어, 틀림없는 touring용 휠. 네, 어우, 이게 근데 제가 삼 년 전 영상에 올렸던 바로 그 휠이거든요. 그런데 엄밀히 따지면 이게 이베이에서 굉장한 파워 딜러가 파는 제품이고 모두가 이게 디엔에이 휠이라고 구매를 하고 있지만 어느 순간 이 친구가 디엔에이라는 brand name을 뺐어요. 이게 미국 내에서도 말이 많았거든요. 디엔에이가 왜 디엔에이가 이게 저기가 아니냐. 엄밀히 말하면 이게 짭이죠, 짭. <laughs> 짭인데 이게 우리가 미국 살고 있는 미국인들은 이제 금액 차이가 적어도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가 싸다고 판단이 될 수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 핸들링 하는 과정에서 따져보면은 이게 결론에서 이제 드릴 말씀이지만 거의 뭐 이백만 원 들었습니다. 휠, 타이어, 그리고 어 뭐 베어링, 그리고 이제 통관비, 그리고 배송 대행비. 과거에는 이베이에서 저걸 해줬어요. 직배송을 해줬는데 배송사고가 많이 있다 보니까 사우스 코리아 너네한테는 우리 직배송 안 해, 이렇게 때려놨더라고. 이게 제가 디엔에이 정품도 며칠 전에 셋업을 했는데 뭐 생김이랑 만듦새가 똑같아요. 이제 과거에는 삼, 사 년 전에는 이걸 디엔에이라 그러고 팔았는데 지금은 디엔에이라는 말을 쏙 빼놓고 팔고 있습니다. 이제 디엔에이 정품이 아니어서 백고동 소음이 있나? 아니요, 똑같이 있어요. 정품도 소음이 있고, 아 이게 그러니까 디엔에이라 그러고 팔고 있는 제품이에요. 디엔에이라 그러고 팔고 있는 제품인데, 예. 이게 정품에는 이게 양각으로 여기 림에 디엔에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예. 여기에는 디엔에이라고 적혀 있진 않아요. 물론 얘네가 제조사에서는 이거는 Made in 유에스에이라고 엄청 강조를 해놨고요. 형 여기 혹시 디엔에이라고 적혀 있나요? 이게 순정은 거기에 디엔에이라고 돼 있어요.
디엔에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엔에이 짭인데 디엔에이, 디엔에이라는 말을 빼고 팔어. 그러니까 이게 디엔에이, 과, 응.
디엔에이 이십일 곱하기 삼 점 오.
과거에는 이걸 디엔에이라 그러고 팔았던 애인데 요즘은 디엔에이라는 말을 뺐어. 그러니까 디엔에이 이게 박스가, 박스가 이게 디엔에이 박스가 디엔에이는 디엔에이라 그러고 오는데 이 이베이 모토텍 판매자는 디엔에이 박스는 아니네. 얘를 떼서 티피엠에스를 <clears throat> 이식을 해줬습니다. 이게 요즘은 <clears throat> 얘네가 친절하게도 너 티피엠에스 있는 모델이야? 물어본다고요. 이게 직구를 하면은 우리나라는 야 투어링인데 티피엠에스 당연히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게 옵션인가 봐요. 그래서 있는 모델이다 그러면은 예전같이 그냥 덮어놓고 다 실링을 친 게 아니고, 야 그럼 우리가 네 구찌 쪽에 빼놓고 뚫어놓고 tubeless 작업해서 보내줄게. 그래서 타이어랑 체결을 해서 오지 않고 휠 따로 타이어 따로 차기에 체결을 해서 와요. 그래서 이렇게 순정 티피엠에스를 이식을 해주고요. 그리고 따로 보내준 이 새 타이어를 어, 체결을 하고 휠 밸런스를 잡고 휀다를 장착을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장착을 하는 순서대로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어, 타이어를 체결에 앞서서 이 휠에는 왼쪽 오른쪽이 구분이 있어요. 이 거꾸로 꽂으신 강릉의 모샵 사장님이 거꾸로 꽂아가지고 저한테 왜 안 되냐고 전화가 오셨던데, 자 왼쪽이 우리 에이비에스 베어링이 꽂혀 있고 오른쪽이 일반 베어링이에요. 휠에 보통 얘네가 마킹을 해주거든요. 음. 이 검은색 베어링이 우측이고 이쪽이 이제 좌측이에요. 근데 얘네가 뭐라고 적어 놓지 않았네. 응. 그렇습니다. 이게 저거예요. 왼쪽, 그러니까 밝은색 베어링. 주황색인 경우도 있고 이렇게 그 허연색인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얘는 여기다가 뭐 이베이 뭐 삼사오 뭐 숫자 센트로라고 적혀 있는데, 자 이게 왼쪽이고요. 그리고 타이어에는 모든 타이어가 화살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은 한쪽 면에만 돼 있거든요. 어, 여기 있죠. 이 화살표가 저쪽으로 향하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타이어는 요렇게 장착이 돼야 되는 겁니다. 거꾸로 달아도 상관은 없는데 거꾸로 달면은 이 타이어의 성능을 다 못 쓰는 거죠. 이렇게 가게 저게 개발이 된 타이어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됐어. 왁스를 듬뿍 발라주셔야지 이게 타이어가 밀착이 되면서 화학작용을 일으켜서 이 본드처럼 휠과의 밀착이 돼요. 사제 휠 꽂고 타이어 측면에서 바람 새는 차량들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심심치 않은 게 아니고 진짜 많이 보죠. 어. 센터에서 보통 잘못을 인정 안 해요. 어, 뭐 휠이 잘못됐나 봐요. 타이어가 잘못됐나 봐요.
새끼들.
그거 꼭 넣을 거지?
예. <laughs> 작업 해서 그래요. 아니 물론 이 타이어가 이 공기압이 자동차처럼 막 미친 듯이 세지를 않아서 뭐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작업 잘하면 안 그런다고. 여기 새 타이어는 항상 이렇게 빨간색 연지곤지가 찍혀 있거든요. 이 연지곤지가 <clears throat> 타이어 구찌 쪽으로 최대한 가도록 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우리 화살표 어딨어? 음. 이쪽이니까 얘가 타이어 구찌 쪽 어디 쪽이지? 어, 여기 얘가 타이어 구찌죠? 이쪽에 최대한 맞추도록 할게요. 사실 이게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나도 잘 모릅니다. 자, 이제 휠 밸런스까지 잡아줬습니다. 타이어 장착했고요. 로터 조립하고 펜더 조립하고 axle cap 조립하고 이제 에이비에스 센서 캘리퍼 조립하면 심한인데, 아, 얘가 지금 알리 거예요.
형님, 저 이거 잠깐만 빌려주세요.
이게 블랙 색상에는 문제없이 이식이 되는데 차체가 다르니까 조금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은데 제 생각에는 뭐 가성비 생각하면 이대로 그냥 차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블랙 휠은 딱 장착을 했을 때 요 로터하고 all black인 요 상태, 주행하지 않았을 때만 딱 이제 볼 수 있는 요 쨍한 블랙 느낌. 나가서 브레이크 한번 잡으면 이거 다 까지죠.
형님, 제가
예.
스- 스크래치 안 나게 달아드릴 테니까 저 방- 방향지시 좀 주고.
응. 니 내, 내일, 내일, 내일 그 방향, 너 그 방향제시등 저기 있어. 여기 서초, 서초에 있는 지- 지프점이 지금 영업 종료하고 나갔거든? 그게 아마 안양점에 지금 거기 서비스센터 있는데 부품도 파는지 모르겠어. 일단 전화를 한번 해보고.
뭐가
지프, 지프 방향제수 휀다.
방향지시 좀
뭐 그래서 그, 그 다마가 없다고?
담아, 담아 사면 되지.
다마가 없어요.
어, 사면 보면 저 되게
아, 그거를 뭘 저기 업, 업장을 가냐 이거야.
응.
소리가 잡히는 소리가 끝부분에 소리가 나는데 뭐랄까 더 아니 그러니까 머플러 소리는 계속 뭐 없어질지 아니면은 안 없어져?
더 컸으면 좋겠어요. 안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어.
이십일 인치건 이십육 인치건 사제 휠에서 안 없어지고 있어요.